안녕하세요. 매매 잘 하셨나요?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고 이재명 대통령이 증권거래소까지 방문을 하면서 오늘 코스피가 2900포인트를 넘겼죠. 이럴 때 개인들이 수익 많이 냈으면 좋겠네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잘 해놓으시면 마법 같은 행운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저는 오늘 7종목 매매 대응을 했는데요. 이 중에서 말씀드릴 종목들이 많은데 오늘 좀 재미있게 매매를 한 이 소룩스를 설명드릴게요. 주로 LED 등, 형광등 같은 조명을 만드는 회사인데 그것보다는 오는 8월 합병 예정인 바이오 회사 아리바이오가 글로벌 제약사인 아르세라와 총 6억 달러 규모 기술 계약을 맺었다는 소식에 어제 상한가에 들어갔다가 풀렸다가 다시 대체거래소에서 상한가에 들어갔는데요. 거래대금도 1200억 넘게 나와서 오늘 세력 형님들이 시세를 좀 더 주지 않을까 생각하고 매수했다가 수익을 잘 챙겼어요. 분봉으로 매매 내역을 보시면 이 종목은 어제부터 좀 봐야 되는데요. 아침에 대체거래소 프리마켓에서 이미 상한가를 보냈어요. 그런데 정규 시장에서 풀리고 들어갔다가 다시 풀리길래 이제 좀 빠지려나 생각했는데 정규 시장에서는 상한가로 마감을 하지 못하더니 이게 오후에 대체거래소에서 상한가로 잠그더라고요. 이런 거는 세력 형님들이 오늘까지 시세를 더 주겠다는 사인으로 볼 수 있죠. 그래서 저는 아침에 출근하자마자 이 종목부터 봤어요. 그런데 대체거래소에서 3.79%밖에 갭을 띄우지 않길래 2% 구간부터 일정 간격을 두고 어제 종가 밑에까지 2000주씩 쭉 분할 매수 대기를 걸어두었는데 이게 맨 위에 것만 체결이 되고 바로 이렇게 상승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물량을 많이 잡지는 못했지만 일단 스탑 로스를 바꿔야 되니까 7% 넘을 때 20% 매도하고 그 다음에 10%부터 15%까지 분할 매도 대기를 걸어두었는데 이게 3분봉 하나에 다 체결이 되어서 지금은 12.5% 정도로 보이는 거예요. 그 다음에 더 올라오길래 20% 구간에 보유 물량의 50% 매도 대기를 걸어두었더니 이게 여기서 잘 체결이 되고 6,800원 22.74%까지 올렸다가 이렇게 내려오길래 스탑 로스를 바꿔두었더니 내려오면서 여기서 자동 매도가 되더라고요.
그 다음에 정규 시장에서 이렇게 쭉 빠지길래 아침부터 수익 잘 챙겼다 생각하고 좋아했는데 이게 11시가 거의 다 되어서 갑자기 컴퓨터에서 매수되었습니다 소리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하고 봤더니 이 종목이 아침에 제가 여기 매수대기 걸어놓은 걸 취소를 안 해서 여기서 매수가 되었더라고요. 그런데 다행히 더 내려오지는 않길래 수익률 1% 이상에서 매도를 했는데 이게 다시 내려오면서 그 밑에 걸어놓은 게 또 매수가 된 거예요. 그래서 다시 또 1%에서 매도를 했는데 이게 내려오면서 또 밑에 걸어놓은 게 매수가 돼서 다시 또 1% 수익을 낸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좀 지저분해 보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3% 수익을 낸 거예요. 완전 코미디 같은 일이죠. 제가 이런 실수를 하는 경우가 아주 가끔 있는데 솔직히 이거는 좀 지우고 싶네요. 아무튼 이 종목은 어제 대체거래소 마감할 때까지 충분히 보고 아침부터 빨리 매수했다가 이렇게 수익을 잘 챙겼고, 이거는 제가 실수를 했지만 엉겁결에 수익을 잘 냈어요. 그 다음에 시장 특징주 좀 보겠습니다. 오늘 7종목이 상한가에 갔는데요. 이 중에서 PS 일렉트로닉스만 말씀드릴게요. 이동통신 단말기용 전력 증폭기 모듈을 제조하고 있죠. 글로벌 위성통신 서비스의 국내 도입 본격화와 테슬라의 로보택시 출시를 앞두고 RF 모듈 수혜 기대감에 오늘 이렇게 상한가까지 갔는데요. 이 회사는 스마트폰 차량용 RF 모듈을 비롯해 소형 기지국, 국방, IoT 분야로 사업 영역을 확대하고 있어서 위성통신 인프라 구축에 수혜주로 부각될 수 있죠. 일봉을 보시면 지난 1월 이렇게 상한가를 가고 시세를 더 준 이후에 거래량 없이 계속 흘러내리다가 오늘 좋은 소식으로 불을 뿜었죠. 거래대금은 600억 넘게 나왔고 분봉을 보시면 아침에 살짝 갭상승으로 시작해서 이렇게 야금야금 상승하다가 오후 2시 넘어서 갑자기 들어올려서 26% 넘게 상승했다가 21선 아래까지 조정을 주고 장 막판에 다시 말아 올렸죠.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 지켜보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 우리 시장 좀 잠깐 보겠습니다. 미중 협상 기대감에 미 증시가 모두 상승 마감했는데요. 우리 시장은 오늘도 신나게 달렸죠. 코스피는 갭상승으로 시작해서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매수세에 2907포인트로 마감했고요. 코스닥도 갭상승으로 출발해서 외국인과 기관의 폭풍 매수세에 786포인트로 마감을 했죠.
오늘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예전엔 국장 탈출은 지능순이라는 말이 있었는데 이제 그런 말이 무색해졌죠. 지수가 언제 5천까지 갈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주식 투자는 항상 종목으로 말해야 되니까 어떤 종목이 괜찮은지 항상 종목 중심으로 공부하고 얘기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요즘 국민 추천제 진짜 일꾼 찾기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저는 경제학을 전공했고 오랫동안 기업 컨설팅 회사를 운영하고 있어서 기업 구조에 대해서 잘 알고 있고 17년 이상 한국과 미국 주식 투자를 한 풍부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구독자분들 중에서 누군가 한 분이라도 저를 금융감독원장으로 추천해 주시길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임기는 코스피 4500, 코스닥 1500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